자, 이제 나눠주신 거 어메이징 그레이스를 이제 원곡을 한번 보면서 제가 설명을 하도록 할게요. 자, 이 어메이징 그레이스는 우리가 소위 위대한 은총이라 그지? 그러면 어메이징 그레이스가 이렇게 제목을 어메이징 그레이스라고 만드는 것은 그 당시만 하더라도 이것이 대충 감은 잡았다는 거겠죠. 그죠? 그분은 분명히 존 뉴턴 목사는, 신부는 분명히 그 내용을 대충 알고 있었다는 거겠죠. 그죠? 근데 우리만 모르고 있는 거야. 그러면 우리 후손들은 얼마나 바보고 너무나 바보인 거야. 자, 그러면 오늘 이걸 다음 주부터 또 한 단락 한 단락 내가 설명을 해 드릴게요. 이게 우리는 완벽한 과학적인 논리에 의해서 풀어가야 되기 때문에 단어 한 개라도 틀리면 안 되잖아요. 그지? 자, 그래서 이 내용들을 우리가 오늘은 간략하게 해석을 먼저 하고 이 보조사선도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하고 그래야 되니까 시간이 없으니까 단락단락은 하나고 전반적인 거 통째로 제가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럼 첫 단락에 보게 되게 되면 윤회, 랑랑, 이유, 레지, 니가 여기서 여러분들이 니가 이렇게 적어놔니까 분명히 니가라고 했지. 그런데 이 말이 어디서 나왔을까? 우리 경상도 가게 되면 니가 니가 하잖아.
니가
그러면 니가 하는 말은 어떻게? 너 가족들이라는 거예요. 너가 전부 다 가족들.
패밀리구만.
네. 너 가족들이라는 거다. 여기에 눈에 낭낭하는 것은 이 정말 그 낙원이다. 낙원, 낭낭, 즐겁고 즐거운 공간이다. 이것이 잊지 말아야 된다 하는 거예요. 잊지 마라. 잊지 마라. 그래서 우리가 한국에는 이런 낙원 조선이라는 것이 있다. 나라도 있지만은 낙원 조선이라는 것이 커다란 성지라는 거예요. 낙원 조선을 잊지 마라. 여기에 여러분들이 모두 하는 신의 힘과 하나님의 힘과 여러분들이 이 힘이 여기 다 있으니까 이것을 잊지 마라. 잊지 않는다면 어떻게? 여러분들이 이제 네가 너희 가족들에는 어떻게 큰 기쁨을 주고. 왜 교회 가서 하잖아. 여러분들 큰 기쁨을 드릴 것입니다. 누가? 하나님이 이렇게 하잖아.
똑같은 말이에요. 그 뒤에 낙원조선이 이렇게 했대. 낙원조선을 이렇게 보관하고 영원히 유지해야 된다는, 잘 관리하고. 그래서 어떻게 지금 기독교 신도들은 어떻게 그 교회를 엄청나게 짓고 그 관리하고 돈 내고 하잖아. 근데 이게 돈 내라는 것은 없어요. 11조는 그거 아니대. 그때 우리 11조는 받으라 소리 안 했대. 근데 나중에 동참은 하라고 해놨어요. 11조라는 말은 없고 동참을 해라. 그래서 네가 구형 복랑 어떻게 너희 가족들은 어떻게 이 큰 복을, 복과 행복을 여러분들이 가져올 것이다. 그래서 지금 교회에서 우리 목사님들이 이야기하잖아. 너희가 하나님을 믿으시게 되게 되면 너희 가족에는 행복과 기쁨이 가득 찰 것이다. 이렇게. 내 금방 목사 이야기 같은 소리.
기도 잘하시네.
<laughs> 하면 잘하겠지. <laughs> 자, 그 다음 이것이 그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 낙원조선 이거 어디 있냐? 이 한국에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어떻게 바티칸 시국이 이거예요. 바티칸 시국은 어떻게 전개된 게, 바티칸 시국이 어떻게 만들어진지 또 이렇게 다 나와 있어요. 자, 낙원조선이라는 거다. 자, 두 번째 단락을 한번 가보게 되게 되면 가세로이 운의 치리 이런 거죠. 자, 세상을 아름답게 하고 우리고 행복하게 만들어 줄 사람은 어떻게? 이 위대한 지도자가 나온다. 지도자가 나타내 갖고 이것을 다스리게 된다는 거다. 그렇게 전 세계를 이 위대한 지도자는 전 세계를 다스리는 지도자입니다. 나라를 다스리는 게 아니라 세계를 다스리는 거예요. 자, 이러한 이유는 로레 에리자 어떻게 사랑으로 다스리는 사람이다. 사랑이 진리라는 거다. 그리고 사랑 딱 갖고 어디에? 기독교 만들어지는 거예요. 사랑 갖고 기독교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위대한 자가 왔다. 그 성경이 완 거예요. 처음에는. 자, 그 다음에 자비 내려. 자비 내려가. 자비로서 어떻게 다스리라 하는 거다. 자비는 어디 있을까? 불교에 가 있다. 불교는 하나는 사랑이요, 하나는 자비라는 거다. 그 지금 현실하고 똑같은 거잖아요. 자비 내려 치유 진리. 자비로서 이 다스려야 되는데 지금은 자비가 아니고 어떻게 힘으로 다스리는 나라가 지금 세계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은 나중에 맑혀지게 되면 지금은 혼란의 세계예요. 힘의 세계이기 때문에 지금 복잡하고 싸움하고 다투고 하지만은 세상이 평온해지게 되면 이런 어떻게 자비로서 이 세상을 다스리게 될 것이다. 우영, 레유, 레영 이렇게 죠. 그 위대한 영도자가 나타나게 되면 여러분들은 발벗고 어떻게 환영하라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지금 어떻게 예수 오셨으니 환영하라 갖고 우리 크리스마스 날 예수 찬양합니다 하잖아. 그지?
Jingle bell jingle bell 하고 jingle bell 뭐 타고 왔어? 썰매 타고 온다. 오면 환영해라는 거다. 이것이 그 소리예요. 그래서 이것을 자비로서 이 세상을 다스릴 수 있는 위대한 사람이 나타나게 되면 여러분들은 영광스럽게 어떻게 이분을 환영하고 맞이하라 이 소리예요.
예, 영접하라.
똑같은 거잖아. 자, 그 다음에 웰로 니가 바깥일로 니가 이런 거죠. 바깥일로 내 가족들이 바깥일로 나가 있을 때 웰로는 바깥일로예요. 자, 너희 가족들이 랄리 소리에 이게 뭐 랄리 하니까 랄리 이게 아니고 이게 랄리를 이 풍수 인디안에 보게 되면 피리하고 막 북소리하고 피리하고 빨라빨라 부는 그런 장면들이 많이 나오죠. 인디안 그 영화 보게 되면. 그래서 이 마을에서 너그 마을에서 너 가족들이 딴딴딴딴 하고 노래하고 춤추고 이러면 별 이상이 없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가족들이 잘 놀고 있으니 자유종홍하라. 그렇게 넓게 사냥도 하고 넓게 펼쳐갖고 개척도 하고 이렇게 하라는 거다. 그러니까 랄랄라 소리다. 띵까띵까 하고. 그래서 인디안들이 어떻게 북치고 장기치고 피리 불고 그러니까 뭐 엘콘도 파사 해갖고 막 엄청 좋잖아. 이런 소리가 들릴 때는 어떻게 우리 가족들은 안전하기 때문에 옛날에는 어떻게 이 무기도 없고 이렇게 집도 허술하고 이랬기 때문에 짐승이 추출한다든지 그 다른 종족들이 나타나든지 이렇게 하면 위험하잖아. 그지? 가족들이 위험하다면 어린 아들이 위험하잖아. 그럴 때는 랄라 소리가 나오게 되게 되면 언제든지 자유롭게 돌아다니고 네가 기련, 우리 가족들이 기련이라는 것은 이것이 천산이에요. 기련이라는 것이 천산이다 이 말이야. 그래서 이 천산이 어디 있냐? 지금 중국에 있는 천산은 이 서쪽에 있지만은 진짜 천산은 어떻게? 이 중앙에 있어요. 여러분 나중에 뭐 천산이라는 것이 이 중국 북부에 있어요. 몽고 근방에 이 천산이 있는데 이 천산에서 가져온 레지 소리도 이거 뭐 천둥에 벼락치는 이런 게 아니고 이 천산에서 가져온 이 북이에요. 큰 북. 천산에서 가져온 선물로 가져온 건데 이것을 방방 치는 거예요. 위험하다. 인디안 할 때 막 방방 치게 되면 막 인디안들이 막 쳐들어온다고 막 한낮에 나갖고 막 찌르고 이런 거 있잖아요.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전부 다 어떻게 돌아다니더라도 이 북소리가 났을 때는 뭐든 할 일 다 제껴놓고 니나 내나 할 것 없이 전부 다 가족인데도 쫓아가라. 이렇게 돼요. 그래서 지켜야 됩니다. 가족들을 지켜야 돼요.
그렇게 인생살이가 엄연하게 살아가는 그 시대에 딱 맞게 설명해 놓은 거예요. 그지? 자, 그 다음에 이것이 1절이에요. 자, 예를 들게 되게 되면 너가 낙원조선을 잊지 않게 되면 너희 가족들은 다 어떻게 하고 앞으로 훌륭한 사랑과 자비로서 자비를 베푸고 사랑으로 이 다스리는 위대한 사람이 나타났을 때는 여러분들은 이 환영하고 받아들이라, 축하하라, 이렇게 되는 거고. 그래서 너희 가족들이 살아가다가 너희 가족들이 피리 소리가 나게 되면 마음대로 하고 안전하게 있으냐, 안전하니까 자기네 살아남을 수 있는 안전하기 때문에 마음대로 사냥도 하고 이렇게 하라는 것이고, 그런데 위험하게 북소리가 막 들릴 때는 모두 손을 다 놓고 쫓아가서 너희 가족들을 지켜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뭐고 아메리칸 이거 뭐고 어메이징 그레이스가 어떻게 가족을 지키라는 소리예요. 그런데 지금 어떻게 가족의 예비를 보고 쫓아다니는 사람이 너무 많지. 가족 예비를 보고 쫓아다니면 큰일 난다. 아니, 그 종교가 아니다는 거다. 그러니까 가족부터 지키라는 거다. 자, 그 다음에 이제 2절이에요. 우랑낭지 야메이로. 자, 우랑낭지라는 것은 이것이 이제 펼쳐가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이 우랑낭지에는 어떻게, 여기서는 어떻게 야메이로 낮은 천국의 이 산가들에는 조정장년 1이 해놨어요. 여기가 꽃장식하고 이렇게 별도로 막 아주 아름다운 천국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조형물이라든지 꽃이라든지 이런 거 보게 되면 결국 우리나라에 지금 보면 우리나라 공원묘지예요. 공원묘지.
공묘지.
공원묘지 역할이에요. 그 훌륭한 사람을 다 묻어갖고 조형물도 하고 꽃도 날아놓고 이렇게 아름답게 만들어 놓은 거기에 어떻게 모든 정신적인 신이, 그렇게 그게 바로 조상신이에요. 조상을 숭배하라는 거예요. 이렇게 너무 잊지 마라. 그래 놔놓고 우리는 어떻게 조선 낙원을 이루지. 너가 가게 되면 낙원 조선이 아니라 이 조선이라는 낙원을 만들어라 하는 거예요. 이런 궁전을 만들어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본사가 이렇게 서울에 기독교 교회가 있다면, A라는 교회가 있다면 부산에 가갖고 어떻게 B라는 교회를, 이런 성전을 만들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한국에서 만들어진 피라미드가 어디가 있어요? 이집트에도 가 있고, 저쪽에 어떻게 탑들은 어떻게 저 아메리카에도 가 있는 거예요. 그것을 만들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조선나라를 이뤄갖고 조의, 한매, 대희, 여기서 우리는 어떻게 이것을 만들어 놓고 거기에 정착하는 나라를 만들어 좋은 땅에.
좋은 땅에 기름진 땅에 이것을 만들어 놓고 여러분들은 어떻게 조선이라는 낙원을 건설하라. 그 가서 이 개척교회예요. 지금 그것이 개척교회랑 마찬가지. 그 사람 많은 데 가가지고 좋은 것을 금해라. 그 다음에 유매랑양, 이건 나는 이 성전을 잊지 말아라. 유매랑양이 이거죠. 이것을 잊지 않아야만이, 않아야 하는 것이 여러분들이 네가 구영대의 너희 가족들에게 큰 기쁨을 쓰되 이 낙원조선을 잘 다스려야만이 어떻게 구축하고 성전을 잘 만들어야만이 여러분들은 큰 기쁨을 안기다 줄 것이다. 이런 천국 갈 것이다. 이거다. 결국. 자, 그래서 이 낙원조선이 만들어지면 그 뒤에 낙원조선이 있지. 이것을 잘 보존하고 오랫동안 평생 동안 잊지 않고 하게 되게 되면 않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은 어떻게 이에 동참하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당연한 거잖아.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이 위대한 은총에 가서 자 이렇게 개척해 나가는데 이것에 어려움이 있으니까 너 가족도 지키고 나가고 위대한 영조가 나타나는데 여러분은 그 지역에 상가들이 있으면 여기에 낙원조선을 구축하고 이 낙원조선을 보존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힘을 함께 모아서 여기에 동참을 하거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모든 종교가 이 종이 한 장에 다 있는 거예요. 세상의 모든 종교는 여기 다 있는 거예요. 그럼 똑같이 지금 하고 있잖아요. 그지? 이렇게 똑같이 하는데 이것이 우리나라 거다 이 말이에요. 우리나라 거. 그죠? 그러면 왜 이것이 우리나라 건지 여러분들 설명을 부가적으로 조금 해야 되겠지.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자, 모든 말은 처음에 글과 말이 생겼을 때 이것은 우리는 상형 문자로 시작되는 겁니다. 그제? 여기서 많은 변화가 있어가고 가림토부터 이렇게 등등 이렇게 되는데 이 발음들이 전부 다 지금하고는 조금 한글말하고 조금 해줍니다. 이 발음이 전부 다 어떻게 한글이라는 거예요. 이 발음 자체가 한글이에요. 그러니까 한자를 읽는 말 자체가 지금 우리가 한글이에요. 그래서 세종대왕이 위대한 사람이에요. 그 한자, 상형 문자든 한자가 되든 모든 말들을 한글로, 말로 표현한 것을 한글로 그대로 표출할 수 있도록 글로 바꾼 것이 한글이에요. 말이 아니라, 말을 새롭게 창조한 것이 아니라 말이 있는데 이것만 혀의 그 과학적 논리에 의해서 글자로 표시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 한글이다. 그러면 이 말이 결국은 말이 한글이니까 모든 세계의 모든 언어들은 어디에 이거부터 출발한 거예요. 표기만 다르게 해서.
그게 맞췄어. 그러면 나중에 어떻게 이 말에는 아메리카 인디안들이 넘어갔기 때문에 미국에 있는 단어들도 많은 부분들이 어떻게 한글에서 온 거예요. 한글에서 온 거예요. 그 대표적인 것이 그래서는 여기서 고래 해놨잖아. 이것이 어떻게 타지키스탄에 뭐 키르기스스탄에 우즈베키스탄에 이런 데 가면 전부 다 꼬레라고 한대요. 꼬레, 꼬레 뭐 이런 식으로 발음을 한다 이 말이에요. 똑같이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에 나라가 붙으면 A가 붙으면 꼬레가 된 거예요. 이런 식으로 영어도 우리말로 돼 있는 것이 많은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한국말하고 같이 쓰는 말들이 많이 있지요. 그렇지? 인도 가도 있고 실론에 가도 있고, 응? 저 아즈텍, 뭐 멕시코 가면 아즈텍에도 많이 있고. 그래서 이것이 전체적으로 퍼져가는데 세월이 많이 흘렀다는 거예요. 그런데 아즈텍 문화라든지 잉카 문화라든지 아즈텍 문화까지는 이 동이족의 문화예요. 동이족이 발전해서 문화인데 잉카 제국과 마야 제국은 다음 시간에 하겠지만은 잉카 제국과 마야 문명은 이 한족의 문화가 아닙니다. 한족의 문화가 아니고 이거는 무대륙의 그 문화예요. 무대륙. 그래서 나중에 이제 차근차근히 설명할게요. 무대륙의 문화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메이징 그레이스를 그대로 해석해 봐요. 그대로. 자, 이 한국에는 너가 이것을 떠나고 우리가 결혼을 해갖고 이 뭐 누구만 따는 이 교회가 하나 있으면, 교회가 있으면 이 교회에서 내가 목사가 돼가지고 여기서 개척해 나가는 거나 똑같은 거예요. 가정에서 어떻게 양조가 분리해 갖고 나가게 되면 이것을 꼭 잊지 말고 그 가서도 좋은 땅에 좋은 들에 이게서 낙원 조선을 만들어라 하는 거예요. 나라를 세우라는 거예요. 그런데 나라를 세우는데 거기에 무엇을 승전하기 위해서 성을 만들어라는 거예요. 그것이 조선 낙원이에요. 거기서 기도처가 되는 거죠. 그 조상을 숭배할 수 있는 그 기도처예요. 그것을 만들어서 어떻게 오래 보관하게 되게 되면 여러분들은 가족을 지켜드릴 것이고 여러분들 이제 많은 기쁨을 안겨다 줄 것이다. 근데 천국 가자 소리는 안 했습니다. 이게는 천국 가자 소리 절대 안 했는데 지금 와갖고는 너무 천국 가려고 너무 거예요. 천국 가면 혼자만 가면 되는데 같이 말 물귀신 작전을 같이 가자 했는 바람에 그게 문제는 거죠. 그래서 불교에서도 안 돼. 환생이라는 것을 자꾸 덜미기는 거예요. 죽은 사람을 자꾸 덜미기면 안 되는 거죠. 우리는 살아가면서 이렇게 이것이 기독교의 탄생이에요. 그러면 기독교의 구약성서의 역사, 구약성서의 역사는 전부 다 환족의 역사예요.
이해되시죠? 전부 다 한족의 역사예요. 그런데 우리는 역으로 갖고 온 거예요. 그러면 우리 한민족이 좀 바보예요. 다 뺏긴 거예요. 역사를 왜곡당해갖고 전부 다 뺏긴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로마 제국과 그리스 신화를 이야기하게 할 때, 수메르 문명을 설명할 때 이 내용들이 다 나올 거예요. 그래서 지금 뭐 유튜브에서 막 일부분 가지고 막 떠들어 사봐요. 그거는 일부분일 뿐이다. 그러니까 이 전반적인 역사를 다 세계 역사를 풀어야만이 이 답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은 대단히 위대하게 돼요. 야, 결국은 어떻게? 지금 전 세계 누구마다 영적인 사람들, 예언자들 있지. 예언자들은 어떤 이야기를 합니까? 나중에 세계 최고의 나라는 어디 있을까요? 한국에 있고 한국에 하느님의 영광이 크게 막 미친다고 이야기를 하죠. 자, 그 뜻이 어디 있냐면 지금도 마야 문명이지. 마야 문명, 잉카 문명이 아니고 마야 문명. 마야 문명에 보면 마야 문명은 이 환 문화와 어떻게 대적이에요. 대적. 상벽을 이루는 그런 민족 문화예요. 무대륙에서 이루어져 있는데 이 마야 문명에 보게 되면 이런 말이 있다고 그랬는데 확인을 못했어요. 이거는. 근데 확인을 언제 한 해봐야 되겠는데 여기에서 보게 되면 나중에 세계를 통제하는 사람은 동양에서 온다. 동양에서 온다. 벌써 어떻게 이 마야 문명은 남미에 있는 거잖아. 남미에. 그러면 이 동양에서 온다는 거다. 그럼 동양은 어디야? 이 한족 문화라는 거다. 한족. 우리나라가 아니고 이 한족 문화예요. 세계를 지배하는 자는 한족에서 온다. 왜 그럴까? 이것을 이해해야 돼. 자, 그러면 우리가 인생살이를 한번 보자. 자, 우리가 사람의 인간이 우리 인생살이를 하다 보게 되면 그동안에는 우리는 어떻게 어떤 세계를 살아왔을까? 처음에는 인간은. 자, 첫 단계는 우리는 영어로 쓰게 되면 이 라이빙 세계입니다. 살아남기 위해서, 살아서 먹기 위해서 살아가는 세계였어요. 그 다음 세계가 여러분들은 어떤 세계였다고 생각해요? 내가 먹고 살만 하니까 뭐가 필요합니까?
행복.
좀 더 편안한 거, 좀 더 풍부한 거, 좀 더 건강한 거. 이래서 우리는 이렇게 웰빙이라는 거예요. 이 웰빙 시대가 도래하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도 웰빙 엄청나게 웰빙 식품, 웰빙 뭐 천하의 웰빙이다. 이 단계를 넘어서게 되면 어떻게? 너무 많이 먹으니까 어떻게, 좋은 거 많이 먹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비만이 되고 빨리 죽고 이러죠. 병들고. 그러니까 그 다음 세계는 어떤 세계일까?
이것이 바로 우리는 어떻게 힐링 세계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정신 건강을 위해서 우리가 힐링 여행을 가고 힐링 명상을 하게 되고, 힐링 말이 들어가지 않으면 지금 현재 시점에 힐링이란 말이 안 들어가게 되면 말이 안 됐죠. 그러면 다음에 동양에서 온다 이런 말이 있을 때는 그 다음 세계는 어떤 세계일까? 이 순물이 딱 정해져 있는 거예요. 천부경을 풀게 되면 이 순물이 딱 정해져 있는 거예요. 그 다음 세계는 바로 spiriting이라는 거다. 이 spiriting이 뭐죠?
정신적.
정신을 다루는 세계가 오게 돼요. 그래서 지금 말이 어때요? 지금 힐링 시대지만은 지금은 확 귀신 들려갖고 어떻게 하고 힘들어가고 정신적으로 힘들고 이런 게 있는데, 이제는 어떻게 이 세계를 통합하는 인간의 행복을 추구하는 이 splitting 세계가 오게 돼 있다. 그러면 이 공부를 한 사람이 최고의 학문을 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변해왔잖아. 그지? 처음에는 어떻게 먹고 살기 위해서 수렵, 낚시 이런 거 발달했고, 그 뒤에는 어떻게 좀 풍부해갖고 산업이 막 발달됐다. 그런데 요새는 와서는 어떻게 이 마음이 아프고 서로 시기하고 질투하니까 심리치료가 완성이 된 거예요. 그러면 이 세계가 오게 되면 어떻게 정신 나간 사람 고치는 시대가 오게 됩니다. 그럼 지금 정신 나간 사람들이 너무 많은 거죠. 이것을 고쳐야 돼요. 이것을 올바로 고쳐야 되는 거예요. 이거 다까지도 그대로 다 있다는 겁니다. 다 해놓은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이 상형문자가 한글을 통해서 이렇게 왔는데 이것이 그대로 남아 있었다는 그 자체만 하더라도 수천 년이 걸어서 온 것만 해도 너무나 감사하고, 저는 어떻게 나는 이것을 또 알게 되고 내가 이것을 해독을 했다는 그 자체만 나는 정말로 위대한 은총이다. 내 정말로 내 인생은 정말 천하의 기회이고 위대한 은총이다. 진짜 어메이징 그레이스죠. 그죠? 어메이징 그레이스. 그래서 제가 이것을 뜻하기 위해서 이것을 어떻게 천부경의 뜻에 내용을 간추려 갖고 한국말로 번안을 했어요. 그것이 좀 있으면 공개가 될 겁니다. 얼마 안 가서 공개가 될 것이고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이 하늘의 뜻에 따라서 제가 내년에, 자, 이것을 이렇게 오신 분인데는 꼭 설명을 한번 드려야 됩니다. 저번 시간에 잠깐 설명한 중복되는 이야기지만은, 제가 2년 전에 천부경 경전을 완성을 하고, 천부경 경전을 완성을 하고 난 뒤에 느닷없이 내가 천제를 올린 적이 있습니다. 지리산에서.
이 지리산에서 우리가 천제를 대성사에서 천제를 했는데, 그 조그만 유튜브 보게 되면 조그만 탑까지 내가 손수를 만들었어요. 자, 그래서 그것이 있는데 그 천제하는 날짜 이틀 2일 전까지, 바로 하루 전까지다. 하루 전까지 우리나라는 얼마나 심각했는지 모릅니다. 그때는 전쟁 난다고 했으면 바로 미국에 있는 사람들은 미국으로 전부 다 건너오라고, 가족들인데 다 건너오라고, 전쟁한다고. 그런데 우리는 이때 지리산에 천제를 하러 간 겁니다. 이날에 천제를 11시부터 시작했는데, 이거는 우연의 일치도 너무너무 우연해. 그 심각한 와중에 우리는 행사를 끝내 무단히 치렀어요. 그래서 12시에 일반 국민들은 아무도 몰랐어요. 이때 어떻게 문재인 대통령하고 김정은 위원장하고 판문점에서 비밀회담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12시에. 그래가지고 어떻게 해요? 저희들이 4시에, 오후 4시에 행사가 끝이에요. 행사 끝내고 우리는 이때부터 뒤풀이를 하고 있었어요. 어메이징 그레이스도 보고 도로하여 부산항도 부르고 바다 건너 우리는 이런 노래도 부르고 우리 그 온 사람하고 같이 어울려서 놀 때 어울림 한마당을 할 때도 있어요. 하고 있는 사이에 우리 6시까지 했는데 이 5시에 어떤 일이 벌어졌나. 자, 문재인 대통령과 김정은 위원장이 판문점에서 비밀회담을 원활히 수행하고 전쟁 같은 건 없다, 이렇게 된 거예요. 이게 우연일까요?
천재 덕분에
그래서 <laughs> 나는 우연이지. 당연히 우연이겠지.
피해예요.
아, 당연히 우연인데 이런 일인데, 저 지금 어떻게 됐냐면 2020년, 나도 조금 어떤 일이 벌어진지 모르겠지만 2020년 토요일입니다. 4월 4일 날 사자가 많이 들어가 보네. 그지? 전부 다 합치면 전부 다 사자네. 자, 4월 4일 날 태백산에서 천제를 짓는한데 어찌 보게 되면 이때도 만만찮은 일들이 전개되지 않을까 하는 이 고민에 쌓여 있어요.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뭘까? 우리 천부경을 아는 사람들이 힘을 모아 갖고 태백산에서 막 하늘에 대놓고 막, 응? 한번 붙어보는 거지 뭐. 봐주면 봐주는 기고 안 봐주면 어쩔 수 없는 거고. 그래서 하늘에 한번 구하기를 위해서 이때 천제를 하기로 했었어요. 그런데 이날 생일날 있는 사람들은 참여하지. 하늘에서 무슨 일을 아마 주어진 일이 있을 것 같아요.
자기가 이에 관련돼 가지고 천부경과 함께할 일이 생겨날지도 모르는 사람들이 있대. 그런데 벌써 둘이가 나타났어요. 왜냐하면 저 부산에 가게 되면 지금 태백산 거기에 주관적으로 하고 있는 저희 누나예요. 누나가 이때 생일이고. 그런데 서울교육원을 맡고 있는 저 뒤에 계시네. 우리 서울 교육원장님이 어떻게 이날 생일이에요? 그럼 둘이는 분명히 할 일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4월 4일 날 태어난 사람들은 그 뜻이 있는 사람들은 전부 다 오라는 거예요. 태백산. 그래서 저희들은 이것이 천재한다고 제사 지내는 것이 아니에요. 저희들은 여기서 3박 4일 동안 3박 4일 동안 하게 되는데 이것이 시간이 연장돼 갖고 얼마나 연장이 될지는 몰라요. 5박 6일을 할지 7박 8일을 할지는 모르는 그러세요. 그래서 이 천재라는 것이 그냥 앉아갖고 제사 지내고 띵까닥 우리는 알게 될 것이니까. 이럴 때 박수 한번 안 치십니까? 이게 뭐 엎드려 절박이네. 그러면 조금 5분만 쉬다가 이 마지막 사생도를 한번 설명하고 넘어가야 안 되겠습니까? 그죠? 됐다.
사명감이 좋아졌어요.
이거 그지? 요거 좀 봐봐.
미치겠어요.
밑에 떨어져.
왜 하필 4월 4일이냐.